우리는 대한민국 경찰이다. 조국을 위해 일제에 대항했던 경찰의 뿌리를 기억하라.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대한민국 경찰의 역사는 임시정부에서부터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국민 모두가 애통함에 빠져있던 그때 오직 애국심 하나로 세워진 임시정부 경무국, 대한민국의 제1호 민주경찰이자 초대 경무국장 백범 김구 선생을 필두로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경찰관이 되어 독립투쟁을 이끌었습니다. 그들이 강조했던 민주, 인권, 민생의 경찰 정신, 그리고 권력의 부당함을 거부하고 시민을 지켜내며 국민의 생명과 인권을 지킨 민주경찰들. 100년의 역사 속 영웅들이 보여준 애민과 애국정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중앙경찰학교 296기 졸업생들은 조국이 믿을 수 있는 젊은 경찰관, 대한민국 경찰의 새 역사를 써내려갈 이 시대의 진정한 경찰관이 되고자 합니다. 현장 중심 교육으로 언제든 어디든 달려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경찰. 호국, 봉사, 정의의 경찰 정신을 기반으로 경찰의 사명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경찰. 법과 원칙을 준수하고 올바른 인성과 감성을 갖춘 경찰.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을 통한 스마트한 치안을 만들어가는 경찰. 대한민국의 굳건한 수호자가 되겠습니다.
경찰관 여러분, 경찰에 거는 국민의 기대는 더욱 높습니다. 경찰은 국민 곁에 가장 가까이 있는 정의로운 이웃입니다.
국민에게는 따뜻하고 범죄에는 엄중한 경찰이 되어 위험으로부터 국민들을 지켜내는 것은 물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고 사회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여 모두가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국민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경찰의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경찰이 곧 시민이고 시민이 곧 경찰이다. 젊은 경찰관이여, 조국은 그대를 믿노라.